오늘 선포하는 말씀의 제목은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주여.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함으로써 열매를 많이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을 굳게 붙잡으시고 이번 한 주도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본론입니다. 첫 번째 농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는 참 포도나무이고 내 아버지는 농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뭐뭇이다. 나는 길이다. 나는 진리다. 나는 생명이다. 나는 빛이다. 이번에도 에고 에이미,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포도나무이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농부라고 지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심판도 하시는 분이세요. 천국도 만드셨지만 죄의 결과 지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제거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잘라버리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거하세요. 잘라버리세요. 이와 다르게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도 맺고 또 전도와 선교의 열매도 맺으며 풍성한 열매들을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결국은 제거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잘라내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열심히 쫓아다녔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3년 동안 살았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탐욕, 탐심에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잖아요.
주여. 주여. 주여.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 가룟 유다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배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유다는 그래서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지, 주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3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일러준 말로 너희는 이미 깨끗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고 예수님께서는 계속되는 가르침, 계속되는 말씀으로 너희는 깨끗해졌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 포도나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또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해요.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는 조건은요, 나무에 반드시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반드시 예수님 안에 거해야 열매들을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이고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앞절에 앞에서 말한 내용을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여.
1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다. 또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가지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가지가 필요한 것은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 가지는 나무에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가지는 살 수 있고요.
아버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살 수 있고 아름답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들, 전도와 선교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거해야 할 참 포도나무요, 포도나무이신 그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참 선지자이시고 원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시며 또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참 왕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완전한 진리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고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맺게 하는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그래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결국은 죽습니다.
주여 아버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졌어요. 그 가지에 물을 뿌려준다 한들 열매를 맺기는커녕 더 빨리 썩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떨어진 가지들은 마를 것이고 사람들은 그것을 모아서 불에 던져 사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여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사람들 또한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죽어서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고 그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히 불타는 고통을 영원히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아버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죽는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할 뿐더러 죽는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지예요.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피조물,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 어떻게 거할 수 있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그 방법에 대해서 본 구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기도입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기도하면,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구하면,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주여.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주여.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시간이 예배입니다.
주여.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아멘.
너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아멘. 주여.
두 눈을 부릅뜨고 영과 진리로 나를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그에게 응답을 주시고 증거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참 예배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이렇게 해서요, 열매를 많이 맺게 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가진 우리는 예수라는 나무에 꼭 붙어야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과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말씀과 기도는요, 물고기에게 물과 같은 거예요.
숨을 쉬는 모든 생명체에게는 공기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에게는 기름과 같은 거예요. 전기와 같은 거예요. 기름이 없고 전기가 없으면 아무리 멋진 차라도 굴러갈 수 없습니다.
주여.
물고기는 물 밖을 나오면 바로 죽는 거예요. 말씀, 기도가 없다면 가지인 우리는 나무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은 열매 맺지 못하게 되고요. 2절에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즉 영원한 사망, 죽음, 지옥, 고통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주여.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요.
아멘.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요, 성도 그리스도인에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시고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첫 번째, 완전 복음 안에 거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 거하십시오.
주여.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둘째, 오직 기도 속에 거하십시오. 기도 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주여.
그래서 불신앙, 염려, 두려움, 근심이 아니라 믿음, 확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과 증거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셋째, 오직 전도 속에 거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삶의 터전에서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 되고 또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잘 믿으시고 예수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고 풍성한 열매 맺는 가지 되시고요. 늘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리스도의 제자, 복음의 증인으로 서신 우리 사랑하는 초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예수님을 나의 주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또 예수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고 풍성한 열매 맺는 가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늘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리스도의 제자요 복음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